그리고 고객님 여기가 어디죠?
여기가 전남 목포시입니다.
목포시고.
예.
앞전에 내가 두 개를 보내드렸다 말입니다. 그죠?
예.
사이즈가 안 맞아서 오늘 설치 와서 내가 직접 해드렸다고, 그죠?
예, 예. 예.
수고하고 했지만 지금 다시고 차종이 보이셨죠?
그랜저 2.4요. S.
그랜저 2.4. 뭐 밤에서 잘 찍히는지 몰라도 증거물로 써야지. 2.4. 자, 고객님 지금 시운전 해봤잖아요. 잠깐. 그죠?
예.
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?
기아 변속이 조금 그 기아 변속 된지 안 된지 아직 모르겠어요.
예. 아, 그랬어요?
그 정도 모르겠고.
차 나간 느낌은 좀 어땠나요?
이제 그걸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.
그래요?
너무 짧은 거리라서.
아, 짧은 거리 잠깐 갔다 오셨잖아.
예.
근데 시동 걸는 거 좀 뭐 변화가 조금 뭐가 있나요? 그래도?
시동은 어차피 이제 잘 걸리니까, 예, 그게 문제 없는데, 이제 원래 시동은 잘,
예, 예. 그 돈 투자하신 보람이 있으세요? 중요한 느낌?
예, 지금까지는 좀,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예,
감사합니다. 폐차할 때까지 쓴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고.
예,
예, 감사합니다. 정보 쓸 거예요, 고객님.
예.
예, 이 차도 무쏘차, 무쏘 스포츠차, 두 개 설치차도. 이거 누가 믿냐고, 이 아심한 시간에. 그렇잖아요. 오늘 전주 갔다가 익산 들려서 또 아무도 들려야 돼. 트랙터 때문에 중간에 가다가. 정보 쓰겠습니다, 고객님. 예.